야고보서 칠 강입니다. 지난번 육 강에서 요점은 어, 야고보가 많이 선생이 되지 말라고 한 것은 언어의 통로가 되는 혀의 영향력이 얼마나 대단한지 말하기 위해서입니다. 말의 입에 재갈 물려 말의 온몸을 다스릴 수 있듯이 혀만 조심하면 온몸에 굴레 씌운 것처럼 온전히 주인의 다스림을 받습니다. 음, 오늘은 삼 장 십삼 절에서 십팔 절 말씀을 가지고 위로부터 난 지혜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나름의 지혜로 무언가를 선택하고 행동합니다. 그런데 오히려 잘못된 결과를 얻을 때가 있습니다. 오늘날에는 너무도 많은 정보들이 넘쳐나는데 무엇이 진짜인지 어떤 것이 나에게 유익한지 잘 분별하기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타락한 이 세상은 가짜가 판을 치는데 가짜가 오히려 진짜보다 화려합니다. 금 한 가지를 보더라도 가짜 금이 더 반짝반짝 빛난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런데 진짜와 가짜를 분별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 뭘까요? 가짜를 연구하느라 가짜의 정보를 많이 수집하고 그것에 쇠뇌되는 것보다 진짜를 먼저 연구하는 게 현명한 방법입니다. 영국에서 위조 지폐를 연구하는 사람한테 어떻게 구분하느냐라고 물었더니 진짜 지폐를 한없이 본다 라고 하더랍니다. 성경 말씀도 미디어의 발달로 홍수처럼 쏟아져 나오는데, 그리고 인터넷에도 이단들이 올린 것들도 엄청 많은데 그거 어떻게 분별을 합니까? 성경을 모르는 상태에서는 이단들이 말하는 게 그럴싸해서 분별을 못합니다. 성령에 의지해서 성경 말씀을 한없이 보고 보고 또 보고 해서 성경을 제대로 알면 이단들이 말하는 게 잘못된 것인 줄 분별을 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위로부터 난 지혜가 어떤 것인지 땅에서 난 지혜와 대비해서 논증을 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 보겠습니다. 너희 중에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가 누구냐? 그는 선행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일지니라. 아멘. 여기서 지혜에 해당하는 헬라어 소포스는 유대인들이 교사, 서기관, 랍비 등을 가리킬 때 사용하는 그 전문 용어였고, 그리고 총명, 총명은 에피스테몬인데 특별한 지식이나 훈련을 받은 전문인을 가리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지혜와 총명은 일 절에서 언급했던 선생이 되려 하는 자들하고 연관이 있는데, 일 절에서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 라고 했죠.
그리고 여기 십삼 절 하반절에서 지혜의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일지니라 라고 했는데, 여기서 말하는 지혜는 소피아스, 음, 세상적인 것, 헬라적인 그런 지혜가 아닌 어, 히브리적인 개념, 그런 하나님을 아는 것, 그런 지혜를 말합니다. 어, 거룩한 삶을 살아가도록 하는 그런 지혜를 말합니다. 어, 그리고 온유함은 온화하고, 온유, 온화하고 약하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어, 성경에서 온유함은 잘 길들여진 야생마를 표현하는 데 사용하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주인의 다스림을 받는 종의 모습을 상상해 보면 더 적용이 잘 될 겁니다. 민수기 십이 장에 보면은 모세가 구스 여자를 취했다고 미리암이 비방하는 내용이 나오죠. 어, 어, 민수기 십이 장 삼 절에서 보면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어, 애굽에서 혈기 충만하고 살인까지 했던 모세가 이런 모습이 된 것입니다. 자신을 비방하는 소리를 듣고도 대항하지 않는 모습이 나오죠. 감정을 다스리고 묵묵히 참고 있는 모세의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이때 모세는 겸손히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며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은 겁니다. 겸손하지 않으면 온유함은 나타낼 수 없어요. 어, 그러고 보면 그 광야 학교는 겸손을 배우는데 아주 탁월한 학교인 것 같아요. 온유와 겸손은 세트인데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에 보면 예수님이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아버지 하나님께 순종하느라고 하늘 보좌를 버리고 정말 살아가기 힘든 인간의 모습으로 오셔서 종의 모습을 사시고 십자가 지는 것을 자기 뜻대로가 아닌 아버지의 뜻대로 내어드렸습니다. 우리는 이런 자기 절제를 타락한 본성의 기질로는 안 됩니다. 오직 성령의 도움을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온유는 성령의 열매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을 보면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했습니다.
어, 그러니까 여기 십삼 절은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들은 선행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일지니라 라고 했는데, 어, 일 절과 관련해서 그러니까 선생이 된 자들이든지 아니면 선생이 되려는 자들은, 어, 선생을 영예와 지위를 얻기 위한 방편으로 삼지 마라. 어, 참된 선생으로서 하나님을 아는 지혜에서 비롯된 그 온유함으로 모든 사람에게 선한 행위를 나타내라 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사 절 봅니다. 그러나 너희 마음속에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으면 자랑하지 말라. 진리를 거슬러 거짓말하지 말라. 아멘. 시기와 다툼이라고 했는데, 어, 시기는 젤론. 음, 긍, 이 단어는 이제 긍정적인 데서 사용하고 부정적인 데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신약 성경에서 어, 긍정적으로 사용한 예를 보면 요한복음 이 장에 예수께서 성전을 깨끗하게 하실 때 성전을 시장터로 만든 사람들 내쫓으시는 내용이 나오죠. 요한복음 이 장 십칠 절에서 제자들이 성경 말씀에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한 것을 기억하더라. 시편 육십 편 구 절에서 인용했죠. 어, 여기 사모하는 열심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부정적으로 사용한 예는 사도행전 오 장 십칠 절 대제사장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 즉 사도행과 당파가 다 마음에 시기가 가득하여 일어나서 라고 나옵니다. 오늘 본문 십사 절에서는 부정적인 의미를 사용했다는 것이 척 봐도 느껴지죠. 독한 시기와 다툼이라고 했죠. 아, 여기서 이제 젤로는 그러니까 단순한 시기 질투라고 하기보다 이기적인 열정이 여기에 속합니다. 그리고 다툼은 이제 에리데이안인데, 아, 이기적인 야망을 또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자기나 자기 편의 특권과 이익만을 추구하는 태도를 가리키는데, 이 야망을 보면 음, 정말 열정과 막 야망 이렇게 빠져서 이렇게 자기 편을 만들고 당을 지어서 이제 혼란스럽게 하고, 어, 교만해져서 하나님 말씀을 거역하고, 어, 하는 것을 이제 알 수 있어요. 어, 야고보는 이제 이런 자들이 이제 많이 있었기 때문에 어, 이기적인 욕망과 야망에 빠지지 말고 어, 진리를 거슬러 교만하지 마라 라고 이제 권면을 하는 것입니다. 어, 자기 욕망과 야망에 빠지면 자동적으로 진리를 거슬게 되어 있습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마찬가지인데 어, 개인적으로도 성경 말씀을 이용해서 이익을 취하려는 자들이 있죠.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일을 한다 하면서도 자신의 이기적인 열정으로 자신의 야망을 이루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성령을 받으면 역동적으로 하나님 일을 하게 되어 있는데 체질상 자기 에너지를 분출하지 못하고 그러다가 사역을 하게 되면 물 만난 물고기처럼 물불 안 가리고 성령보다 그냥 앞서 가다 보면 어느 순간까지는 잘 갈 수 있어요. 그러나 그러다가 하나님이 브레이크를 걸면 자랑하던 사역의 열매도 온데간데 없이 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자책에 빠지고 심하면 우울증 증세까지 생길 수 있고요. 어, 철저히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성령을 따라가야지 자기 의가 앞서가면 잘 될 때는 뭐 스트레스도 풀리고 성취감도 있겠지만 그러나 안 될 때는 자기 정죄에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엘리야가 하나님께 대한 열심이 특심이었는데 엄청난 사역 후에 자기 목숨이 위태로워지니까 우울증에 빠진 적이 있죠. 어, 십오 절 보겠습니다. 이러한 지혜는 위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니요 땅 위의 것이요 정욕의 것이요 귀신의 것이니. 아멘. 어떤 지혜가요? 이기적 욕망과 야망이 사로잡힌 지혜를 말하지요. 땅 위의 것, 정욕의 것, 귀신의 것이라 합니다. 지혜의 근본은 하나님이신데 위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닌 하나님께서 주시지 않은 그런 지혜의 특성은 세상적이고 정욕적이고 마귀적인 것이라는 것입니다. 아, 지혜의 근본이신 하나님을 인정하기보다 세상에 제한된 사고와 견해로 평가하는 지혜는 결국 하나님을 대적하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 절에 지혜 있는 자가 어디 있느냐? 선비가 어디 있느냐? 이 세대의 변론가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지혜를 미련하게 하신 것이 아니냐? 아, 고린도전서 이 장 사 절에 보면 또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팔 절에 보면 이 지혜는 이 세대의 통치자들이 한 사람도 알지 못하였나니 만일 알았더라면 영광의 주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아니하였으리라 라고 사도 바울은 열변을 토하고 있는 겁니다.
십육 절 봅니다. 시기와 다툼 있는 곳에는 혼란과 모든 악한 일이 있음이라. 아멘. 시기와 다툼은 아무런 유익을 주지 못하죠. 오히려 영적인 생명과 사업을 파괴시키는 그런 무질서와 악한 행위만 만들어내죠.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것을 유발시키는 거짓된 지혜는 세상적이고 정욕적이고 마귀적인 것입니다. 십칠 절 봅니다. 위로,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나니. 아멘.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에 대해서 이렇게 이제 다시 한번 음, 쪼개서 보면 첫째로 성결하고 했는데 성결은 아, 헬라어로 하그네, 하그네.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된 지혜의 그 기본적인 특성이에요. 음, 모든 악한 태도나 동기가 없는 것을 뜻해요. 어, 한문으로는 거룩할 성, 깨끗할 결이죠. 음, 거짓된 지혜의 그 이기적인 동기하고 이제 대조를 이루죠. 화평하고라고 한 것은 또 화평은 에이레니케인데 에, 평화를 사랑함, 평화를 가져옴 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어, 이 말도 어, 독한 시기라는 말하고 이제 대조를 이루고 있죠. 위로부터 난 지혜는 모든 이에게 화평을 가져다 줍니다. 그 다음 관용하고 했는데 에, 관용이라는 말은 에페이케스, 에페이케스인데 주로 어, 왕으로서 하나님의 성품을 묘사할 때 사용합니다. 어, 죄인에 대해 단호하게 징벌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용서하시고 인내하시는 온유와 자비를 나타냅니다. 그리고 양순하며 했는데 어, 양순은 유페이데스, 유순한, 잘 순종하는 이란 뜻이고 어, 의로부터 난 지혜는 그러니까 하나님께 잘 순응하는 성품으로 이제 변화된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 다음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했는데, 긍휼과 선한 열매는 상관관계가 있죠. 가난하고 곤경에 처한 자들을 실제로 도와주는 긍휼한 마음 자세로 사는 사람은 선한 열매를 많이 맺습니다. 다음에 편견과 거짓이 없나니 했는데, 당을 만들고 구별해서 자기 편의 이익을 추구하는 그 세상 지혜와는 달리 위로부터 난 지혜는 위선이 없어요. 그리고 공평함과 신실함이 가득합니다. 다음에 십팔 절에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했습니다. 위로부터 내려온 지혜에 대한 결론을 말하는 거죠. 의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든 행위를 말합니다. 하나님의 의는 화평하고 아주 정말 의와 화평이라는 것은 정말 세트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시편 팔십오 편 십 절에 보면 인애와 진리가 같이 만나고 의와 화평이 서로 입맞추었으며, 어, 이사야 삼십이 장 십칠 절에 보면 공의의 열매는 화평이요 공의의 결과는 영원한 평안과 안전이라. 아멘. 의의 열매는 오직 화평 가운데서 맺어질 수 있는 열매입니다. 아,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과 우리가 원수되었던 관계를 화평케 하셨습니다. 아, 이 말씀은 예수께서 산상수훈에서 말씀하셨던 구절과 통하는데, 마태복음 오 장 구 절에서 십 절을 보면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라고 했습니다. 어, 화평이 이제 헬라어로 에이레네 예, 라고 했는데 히브리어는, 히브리어는 샬롬이에요. 어, 샬롬은 개인적인 안녕이나 그 국가 간의 평화를 의미하기도 하지만 근본적으로는 하나님과 인간과의 관계 회복이에요. 하나님과 인간관계의 회복으로서의 평화를 의미합니다.
음, 샬롬에 있어서 이사야서에 보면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회복의 관계를 말씀하는 내용들이 나옵니다. 아, 이사야 오십사 장 십 절에 보면 산들이 떠나며 언덕들은 옮겨질지라도 나의 자비는 네게서 떠나지 아니하며 나의 화평의 언약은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너를 긍휼히 여기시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이사야 육십육 장 십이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그에게 평강을 강같이 그에게 뭇 나라의 영광을 넘치는 시내같이 주리니 너희가 그 성읍의 젖을 빨 것이며 너희가 옆에 안기며 그 무릎에서 놀 것이라. 아멘. 아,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이 화평의 언약과 평강을 이제 이루실 것을 예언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오셔서 실현하셨죠. 에베소 이 장 십사 절에 보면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아멘. 아, 바로 예수의 대속적 사역이 하나님과 인간과의 관계를 회복하셨고 유대인과 이방인을 하나로 만드셨습니다. 평화의 왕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구원 얻은 우리 성도들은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실현하셨던 어, 그 평화의 사역을 이어가야만 합니다. 서로 사랑함으로써 화평을 이루고 또한 복음을 전함으로써 하나님과 원수된 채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하나님과 화평을 이룰 수 있도록 도와야 합니다. 예수님은 평화의 왕이십니다. 여기 십팔 절에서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둔다 했는데, 아, 마태복음 오 장 구 절에서 십 절 말씀과 통하죠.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아멘. 화평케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인정을 받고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들은 천국을 소유하죠. 아들은 아버지의 것을 상속받죠. 어, 하나님의 아들은 아버지 하나님의 것들을 상속받습니다. 구약 성경의 이스라엘을 여호와의 자녀라고 신명기에 보면 나오는데 호세아서에도 보면 하나님의 아들들이라고 했고, 어, 출애굽기에도 보면 뭐 너는 바로에게 이르, 출애굽기 사 장 십이, 이십이 절에 보면 너는 바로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은 내 아들 내 장자라 라고 칭호를 썼습니다. 어, 이스라엘은 맏아들이라는 거죠. 음, 하나님은 온 세계 열방 중에 이스라엘을 맏아들로 삼으셨습니다. 이방의 빛이 되라고 그렇게 하셨습니다.
예수님 오신 후로는 하나님 아들이라는 칭호가 온유하고 심령이 가난하며 의를 사랑하고 긍휼히 여길 줄 알고 특별히 화평케 하는 일을 위하여 준비되어 있고 그런 사람들 말이에요. 그런 사람들한테 주어집니다. 아버지의 성품을 잘 드러내는 사람들이 천국의 상속자가 되는 겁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 절에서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라고 했는데, 하나님의 계명을 지킴으로 고통당하는 것, 우상에게 절하거나 불의와 타협하기를 거부한 일로 고통당하거나 또 전도하며 하나님 나라와 복음의 확장을 힘쓰다가 고초당하는 것, 예수의 이름 때문에 명예가 실추되고 사회적, 정치적, 경제적 통제를 받는 것 등등 모든 것이 다 여기 해당되죠. 디모데후서 삼 장에 보면 어, 진정 그리스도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핍박받는다고 했는데, 예, 핍박받는 것이 너무도 당연한 일이라는 거죠. 어, 주님이 화평케 하는 일을 하라 해서 화평케 했어도 좋은 일만 있는 게 아니라 핍박과 고통을 당한다는 거죠. 그리스도인은 화평케 했기 때문에 아무 문제가 없는 것이 아니라 화평케 하는 일이 의를 위하여 하는 일이기 때문에 불의한 이 세상에서는 핍박을 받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는 하나님의 아들들이라고 일컬음을 받는다는 거죠. 천국을 소유한다는 거죠. 근데 성경 말씀 읽다 보면 모순되어 보이는 구절들이 있죠. 어, 언제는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뭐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주의 뜻대로 해, 해야 된다고 하기도 하고 말이죠. 예수님은 평화의 왕으로 오셨다고도 하고 화평을 이루셨다고도 하시는데, 아, 누가복음 어, 십이 장 사십구 절에서 오십삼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모순된 말씀을 하시는 것 같은 음, 구절이 있어요. 어, 어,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 절에서 오십삼 절까지 예, 보면 그런데 어, 사십구 절에 보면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노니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원하리요? 나는 받을 세례가 있으니 그것이 이루어지기까지 나의 답답함이 어떠하겠느냐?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려고 온 줄로 아느냐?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도리어 분쟁하게 하려 함이로라.
이후부터 한 집에 다섯 사람이 있어 분쟁하되 셋이 둘과 둘이 셋과 하리니 아버지가 아들과 아들이 아버지와 어머니가 딸과 딸이 어머니와 시어머니, 시어머니가 며느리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분쟁하리라 하시니라 라고 하셨는데 어, 화평을 위하여 오셨다고 하면서 여기서는 분쟁을 위하여 왔다고 하시죠. 그럼 서로 싸움시키려고 왔을까요? 어, 예수님이 불을 땅에 던지러 왔다고 했죠. 불을 던지러 왔다고 하셨기 때문에 심판의 불이 떨어지는 곳은 선과 악을 분리시킵니다. 그러니까 선과 악이 예, 이제 그리고 어, 참과 거짓, 진리와 비진리가 이제 갈등과 분열을 일으키죠. 어, 본성이 타락한 심령에 말씀이 들어가면 처음에는 저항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일부러 우리 사이를 분쟁해서 갈라놓는다는 게 아니라 불가피하게도 예수 복음이 들어가면 어둠의 세력 마귀가 가만히 있지 않기 때문에 영적 싸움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어둠은 빛을 싫어합니다. 불의는 의를 싫어합니다. 그래서 당연히 예수 믿는 사람과 안 믿는 사람이 부딪히게 되어 있습니다. 이래서 성경은 한 구절만 가지고 왜 이렇게 모순되냐 하지 말고 문맥을 봐야 합니다. 이 말씀 뒤에 나오는 말씀들은 화해하기를 힘쓰라는 구절로 이어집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말씀으로 만물을 창조하셨는데 이 타락한 세상은 참 갈등이 많습니다. 그래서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성취, 성취하셨는데 그 하나님의 역사를 전하는 데 있어서 제자인 우리가 먼저 사랑으로 인내하며 화평을 이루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위로부터 난 지혜는 성결하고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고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다. 선생이 되려는 자들은 땅 위의 정욕적인 지혜가 아닌 위로부터 내려오는 지혜로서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맺으라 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그럴싸한 지혜가 아닌 위로부터 내려오는 하나님의 지혜로 이 세상을 이기시며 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